교육부가 실시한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 결과 전국 1위였던 광주 지역 고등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지난해에 이어 또다시 하락했습니다. 반면 최하위권이던 전남은 점차적으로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지훈 기자가 디지털 뉴스룸에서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를 정리했습니다.
올해 학업성취도 평가는 중학교 3학년과 고등학교 2학년 학생 110만 명을 대상으로 국어와 수학, 영어 3개 과목에 대해 지난 6월 25일 실시됐습니다. 광주 지역 고등학생들의 국어 실력은 지난 2010년과 2011년 2년 연속 보통 학력 이상 비율 전국 1위를 보이다 지난해에는 한 계단 내려앉더니 올해 또 한 계단 떨어졌네요. 그럼 수학은 어떨까요? 2년 연속 1위가 무색하게 지난해 7위였다가 올해 또 7위입니다. 이대로 주저앉아 버리는 건 아닌지 슬슬 걱정됩니다. 영어도 2년 연속 1위에서 지난해 4위로 떨어지고 올해는 거기에서 또 두 계단 떨어져 6위까지 처졌습니다. 광주 지역 고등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보는 사람들을 답답하게 만드는 것과 비교해 전남은 좀 낫습니다.
최근 4년 새 광주 지역 학생들의 서울대 합격자 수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나 학력 저하 논란이 다시 일고 있습니다.
실력 광주의 학력 저하 논란은 다가오는 교육감 선거에서도 최대 이슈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임소영 기자입니다.
올해 광주 시내 67개 고등학교에서 모두 103명이 서울대에 합격했습니다. 최초 합격자 기준으로는 지난해 131명에 비해 21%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지난 2011년 125명에서 2012년 119명, 올해는 103명으로 하락세가 뚜렷합니다. 이에 대해 광주시 교육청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서울대보다 의치대 등 직업을 고려한 학과 선택이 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선 학교와 학부모들은 의치대 선호 현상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현재 대부분 의학전문대학원 체제여서 예년보다 의치대 합격생 수가 늘어나지 않았다는 반응입니다.
지난해 광주 지역 고등학교 2학년의 학업 성취 향상도가 크게 낮아져 실력 광주의 학력 저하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올해 광주교육은 실력 광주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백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11월 교육과학기술부가 발표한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 결과를 보고 광주 지역 학부모들은 깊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재작년 모든 과목에서 전국 1위를 차지했던 광주 고교 2학년의 학업 성취도가 국어는 2위, 영어는 4위, 수학은 5위로 뚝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능을 치를 고교 2학년들의 성적이 떨어지면서 진보 교육감 체제가 실력 광주의 위상만 떨어뜨렸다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열심히 가르치려는 학교를 지원해주지는 못할 망정 규제를 강화하면서 평준화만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최고 수준이었던 광주 지역 학교들의 학업 성취도가 올해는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학교에 대한 과도한 규제 때문이라는 지적인데 현 교육감 체제 이후 계속 성적이 떨어지고 있어 대책이 시급합니다. 박성호 기자입니다.
지난 6월 전국 초중고 172만 명을 대상으로 치러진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 광주 지역 성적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특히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했던 고등학교 2학년의 성적 하락세가 뚜렷했습니다. 광주의